갑자기 생각지도 못했는데 그래도 내가 그 혜재의 누나 그 말 이렇게 보내주는 거 잘 저거 하고, 아, 저런 에너지의 근원은 어디서 오겠는가 이런 생각을 했어요. 그리고 끊임없이 피곤할 수도 있고 잠깐 좋을 수도 있는데 언제나 늘어보면은 저 누나가 말 딱 올려놨어. 어? 그래가 내가 그게 수수께끼라. 어디서 저런 에너지가 오는가.
그래.
그 이제 근원에서 오지 않겠어요?
아멘.
예. <clears throat> 각종 나무와 강이 있는 동산이라 했는데 오늘은 그 하나님이 창설하신 동산에 열매 맺는 나무와 흐르는 강과 강 안에 보석이 있다 이렇게 시작을 하는데 그 농사 짓는 여기 청송이 그 척박한 이렇게 산으로 둘러싸이고 사방이 이렇게 돌아보고 하늘을 보면 하늘이고 옆에 보면 다 산이고 밭이고 들이고 이래서 왜 보면 이 들판이나 이런 곳이 그 대한민국의 대구에도 있지만 유독 여기는 첩첩산중이에요. 첩첩산중. 그 첩첩산중인데 다른 것도 중요하지만은 그 흐르는 강이라는 말에 내가 마음이 이렇게 내는 이렇게 그 마음이 가더라고요. 그 흐르는 강. 그래서 그 흐르는 강 옆에 가면 멱도 감고 또 배고프면 고기 해서 천렵도 잡아서 매운탕도 끼워 먹고 그 강이 흐르는 데 가까이 가면 또 소머리도 했던 곳이고 아, 그런 이제 그런데 우리가 그런 추억들이 이렇게 매치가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흐르는 강, 그래 그 강 안에 이제 보석이 있다 이랬잖아요, 그죠? 그래 그 우리가 물이 흐르는 곳에 늘 그 생명이 흐르는 것처럼 그 물자리가 있는 옆으로 보면은 항상 그 초록이고 그 나무들이 싱싱하고 막 그런 것처럼 그게 근원인 것 같아요. 이게 그 생명체의 그 근원이 이제 물이 이렇게 공급돼야 된다. 다른 것도 공급돼야 되겠죠. 그런 것처럼 참 오늘 참 이렇게 그 청송이 보면은 너무 척박해요. 척박하고 너무 이렇게 너무 외롭고 너무 이렇게 어디 흐르는 강이 없고 먹을 만한 사람들이 없고 늘 이렇게 막 이렇게 했었는데, 아유, 또 이렇게 기열이하고 형님들하고 대구에서 이렇게 또 이렇게 오시고 또 누나들도 이래 오니까 오늘이 이제 콸콸 흐르는 것 같아요.
아멘.
콸콸. 여기 보니까 뒤에 보니까 뭐 이렇게 그냥 흐르고 있었어 우리가. <laughs> 그냥 우리는 여기서 그냥 흐르고 있었던 사람인데 콸콸 그 덧입혀서 넘쳐서 넘어오는 그렇긴 해. 물이 이렇게 보면 넘어가잖아요.
아.
이렇게 해. 우리가 태풍이나 이렇게 오면 물놀이 가고 물구경 가잖아. 그래 비 오고 나면 큰 물이 막 하고 나면 물구경 갔다 오고 이러잖아. 그런 것처럼 물구경 간다는 것은 기존에 있던 그런 부분들을 깨끗하게 해서 더 덮어서 흘러내렸는데 오늘 이렇게 칼칼 칼칼 내리는 넘치는 이렇게 그 형제 자매들하고 누님들이 와가지고 청송교회가 모처럼 이렇게 흡족한 것 같아요.
아멘.
흡족한 것 같고, 나는 이제 이 글을 쭉 읽으면서 이렇게 생각이 되더라고. 나는 이제 건강이 좀 안 좋아서 이제 늘 이제 건강을 신경을 많이 쓰고 이러한데, 건강이 가장 핵심적인 건 이거에 잘 자고 <laughs> 잘 먹고, 또 먹으면 먹은 대로 그 시간 돼 가지고 이렇게 배출을 하고 이것만 되면 막 가장 건강한 것 같아요.
그렇지.
근데 이 강이 흐르는 데는 문제가 없을 것 같아요. 네? 그 강이 흐르는 주위에 논밭 전지가 걱정할 일이 없을 것 같아.
이 가뭄에도
예. 그렇긴 해. 뭐 흐르는 물과 칼칼 넘치는 그 흐르는 강이 있는 곳이라면 가무면 가물수록 더 이렇게 그거 한 것 같아요. 그래서 요즘 들어 이렇잖아. 뭐 그 강에 물은 많이 흘러가는데 정말 먹을 물이 없어서 아까 대구에 뭐 이렇게 지수원에 그 뭐 요즘 계속 방송해가 그 뭐 맞니 수은이 있니 없니 없니 있니 먹어야 되나 말아야 되나 이러잖아요. 그게 바로 우리가 지금 그 살아가면서 그런 사람들인 것 같아요. 그냥 이렇게 우 왔다가 우 가고 이게 또 이렇게 막 소떼들 뭐 이렇게 먹이 찾아 우 갔다가 또 올라대면 이거 아이고 말이야 뭐 이렇다 이렇다 이렇게만 했는데 정말로 끊임없이 그 생수처럼 흐르는 강이 있는 곳 옆이라면 거기 아무것도 그 무슨 생각이 없이 풍족하잖아, 그죠? 그래서 내가 이제 그 청송에 이렇게 첩첩산 중에서 나 이렇게 있다가 일요일 날에 그 교회로 달려가는 이유가 그거예요. 콸콸 나는 생수 한번 마시려고. 그밖에 없어요. 내가 거기 가서 사도행전이 몇 적이 어떻게 되느냐, 창세기 천지 어떻게 그러냐, 이거보다도 내가 거기에 딱 가면 내가 숨을 딱 쉬어지니까.
아멘.
그래서 그 흐르는 강은 그런 것 같아요. 그렇긴 뭐냐 하면 내가 강 옆에 가면 저절로 내 더러움을 씻게 돼 있고 저절로 삭이 나게 돼 있고 이런 것처럼 각종 동산에는 많은 것을 두셨지만은 이게 흐르는 강을 두셨다 이런 얘기를 하셨고 보면은 그 중간에 보면은 또 이렇게 이게 문구가 들어오잖아요. 그런데 나무 중에는 생명나무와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도 있었다. 생명나무는 삶, 그리고 선악을 알게 하는 일. 그러니까 요즘 뭐 우리 교회 real premium life 요즘 보니까 계속 그 얘기를 이렇게 하면서 정말로 오리지널 같은 삶이 무엇인가에 대한 그 부분을 계속 얘기를 이렇게 하는데, 우리가 경부선을 타고 호남선을 타는 노선에 있는 것처럼 우리 밤과 낮이 있고 내가 옛날에 이렇게 그 공부를 해보면 그 여자와 남자, 밤과 낮, 밀물과 썰물, 또 뾰족하게 나온 것과 뾰족하게 들어간 것, 이게 모든 게 짝으로 다 돼 있는 거라. 이 세상 모든 게 짝으로 돼 있는데 이 짝이 합쳐졌을 때 생명이 나오는 거라. 이 짝이 합쳐지지 않을 때는 생명이 안 나오고 그대로 있는 거더라고. 그래서 이제 여기에 보면 어찌 보면 생명나무와 선악은 왜 보면 짝이라 하면 어불성설일 수도 될 수 있지만 우리는 이것을 생명나무하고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 이 통틀어서 이 삶 속에서 우리가 생명으로 이겨내야 되는 것 같아요. 내가 생각할 때는 왜 그러냐 하면은 십자가는 따라가는 것이 아니고 살아내야 된다 하는 그 말이 내가 너무 이렇게 와닿고 내가 지금 오늘 보면 청송 처음에 오시는 분들 갈 거예요. 청송교회 이 시간 되면 다 모여야 되는데 왜 안 모이고 이렇게 하느냐. 이게 뭐냐 하면은 내가 이제 지식으로만 모이게 했던 거라. 내가 지식으로 모이니까 이 청송에 있는 사람들이 먹지를 못해가 지금 펑펑 나자빠지니까 종합병원 처방전 하는 정형외과 전문의, 정신과 전문의들이 와가지고 지금 영식 형님이 와가지고 살려가 오는 거야. 나는 못 살리겠더라고. 나는 살릴 수 있는 게 안 되더라고요. 그래 나는 그렇긴 해. 나는 그냥 오작하면 오고 가작하면 가고 뭐 이런 생명까지면 되는데 거기서 계속해서 반복해서 미용실에 명동이 누나 이제 오시지만 늘 가면 이제 불만을 내놓는 거라. 또 좋았다가 불만 자꾸 내놓으니까 내가 뭐 아니 내가 떡을 돌락한 것도 아니고 밥을 돌락한 것도 아니고 그냥 이 말씀 좋다고 여기 오면 되고 차편이 없으면 내가 가서 모시고 온다는데도 막 이렇게 부정을 내놓을 때는 아, 나도 여기서 나도 그 같이 내가 부정이 약한데 같이 가면 내가 죽겠더라고.
그렇지.
그래서 내가 전에는 산불이 났는데 바가지 물 가지고 산불 끄러 디갈락 했던 사람이야. 내가 조그마한 물 가지고 산불을 끌 수가 없잖아. 나는 전에는 내가 산불이 났는데도 물 가지고 끌어 갈락 했던 사람이거든. 그런 것처럼 아 그래 나도 어찌할 수 없는 사람이구나. 그러니까 시간이고 그냥 잠잠하게 있는 거 그게 이제 십자가에 못 박힌 그 자리라. 그 내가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십자가에 못 박힌 그 자리에서 내가 하시는 게 아니더라고. 다른 은혜가 넘어와서 콸콸 넘어오는 은혜가 넘어와서 이제 그 치유하고 키우시고 하는 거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게 알아지고 그래서 우리가 여기 두 노선을 이렇게 생명의 노선과 선악의 노선인데 우리가 생명의 노선은 삶이라 했는데 삶은 그냥 사는 거잖아. 그냥 사는 거. 그냥 뭐 다른 즐기는 거지, 사는 거지. 내가 호흡하고 사는 건데 뭔가 이렇게 내가 아 이 청송에 모임을 하고 내가 뭐든 그걸 하고 이 좋은 것을 나눠보겠다 하는 그 마음으로 해가 어떻게 내가 계획한 것도 결국 그것이 일이 되더라. 결국 그 작은 것도 일이 되더라고. 그래서 너무나 티 없는, 그래서 뭐 벽옥을 얘기를 많이 하시고 그 마지막 보석이 벽옥이라 했는데 벽옥은 너무너무 맑고 푸르지만 맑고 이렇게 손에 안 잡히는 맑음이라 했는데 그런 것 같아요. 나는 아직까지 그냥 그 대구에 있는 누님들 오니까 그냥 좋아가지고 입 벌리고 앉았고 그냥 그것밖에 안 되는 거라.
<laughs>
오니까 너무 좋고 온다 가니까 그냥 길섬 옆에 버드강아지 끊어가 가을을 알릴 뿐이고 나 그거밖에 안 되더라.
아멘.
그래서 그렇지만 나는 내가 무엇을 뭐 내가 이런 얘기를 많이 비유를 하시고 무화과 나무에 열매가 안 열리고 뭐 이렇게 내 국화밭에 국화가 내가 안 필지라도 내가 너무너무 흡족한 자리에 내 위치에 있구나.
아멘.
그거 알아지니까 내가 아무것도 할 말이 없고 오로지 그 십자가에서 꼼짝할 수 없는 그 예수님의 운명 안에 내가 포함되어서 어떤 자리에서도 요동치 않는 그걸로 밖에는 생각이 안 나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이제 그 여기에 보면 뭐 흐르는 물, 그 생명나무 이렇게 나오고 뒤에 이렇게 또 넘어가 보면 여기 보면은 그 강의 이름을 비손이라 했는데 값없이 흐르고 또 여기 보면은 경류라 해서 콸콸 흐르고 또 여기 보면은 또 이렇게 그 신속한 힘이라고 이렇게 하고 이 모든 것이 이 모든 것의 근원이 그 알아지는 자리가 그 하나님의 말씀 그 안에서 우리가 발견될 수밖에 없다. 그리고 또 그 생명의 노선 안에 내가 생명은 다른 게 없잖아. 생명은 어떻게 지식으로 살릴 수 있는 방법은 아무것도 없이 내가 직접 겪고 아까 혜저희 누나가 얘기했듯이 뭐 애들 이렇게 얘기하는 거 보면 하나님이 있어요, 천국이 있어요, 뭐 이렇게 단순한 생각을 가진 사람들도 있고 안 그러면 또 너무 교회에 너무 깊이 이렇게 해서 상처받은 사람도 있고 그리고 또 이 대구교회에 대한 여러 가지 그런 부분들이 이렇게 저거 하면 어떻게 할까 이런 고민들을 하시는 걸 보면서 아 나도 이제 청송에 있으니까 내가 청송에서 대구교회에 갔다 왔다 하는 데는 아무 문제가 없는데 내가 여기서 청송의 장애인 연합회 사무실에서 말씀을 선포한다 하니까 꿈틀대는 거야.
누가 꿈틀대놓고 하면 기존 교회 목사님들하고 이런 사람들이 뭐 꿈틀대고, 아까 여기 권사님도 여기 안 나타날라 하는 이유가 이제 기존에 이제 여기 이제 주의보가 떨어져서 여기 이제 여기에 이제 주의보가 떨어졌다고. 대한예수교 장로회 통합측하고 합동측의 모든 목사님들이. 그렇지만 나는 그렇게 생각을 안 하고 나는 이렇게 얘기했어요. 나는 내가 여기에 일반 교회 댕겼거든요. 일반 교회 댕기면서 장로교 신학 그 3년 경안 신학 3년 댕기면서 내가 전도사 그걸 받고 그러면서 이제 갈망이 안 돼 가지고 너무 갈망이 안 돼 가지고 그랬었는데 지금 너무 내가 흡족하니까 그래가 내가 너무 좋으니까 내가 그 내 목사님들 거의 다 알아요. 그래가 내가 직접 다 대우교회 홈페이지 딱딱 가르쳐주고 직접 연락을 해서 한번 들어가서 내가 귀신에 홀렸는지 내가 뭔가 이상한 것 같다 목사님. 왜 그래요? 하면 아 내가 여기 대우교회라는데 이 들어가 보니까 내가 끝없이 먹어도 먹어도 내가 여기 헤어나지를 못하는데 목사님이 한번 와가지고 정말 이걸 한번 보고 나를 내가 알면 목사님 건져내 주시고 개면은 같이 손뼉을 치자고.
언니 자네.
어서 오세요. 자리가 여기지.
저 뒤에 의자 뒤에.
그 생명은 흐르는 강만 있으면 뭐 걱정할 이유가 없다 이런 생각이 들고 전에는 많은 걱정들하고 내가 걱정을 안 했다 해도 걱정이 어느 순간에 나오고 이랬는데 지금 이제 오늘 말씀이 흐르는 강 안에 보석이 있다고 그랬어요. 그래 우리가 흐르는 강 안에 보석을 다 찾아야 돼요. 사실은.
아멘.
그렇긴 그 흐르는 강 안에 보석을 아는 사람이 얼마나 행복한 사람이고 그것이 그 아주 요즘 얘기한 아주 그 real premium life의 삶이 아니겠느냐 이런 생각이 들고 그 오늘 그 청송교회에 그 내보다도 참 먼저 이렇게 내 나를 청송교회로 인도를 하고 했는데 명도희 누나도 중간에 이렇게 와서 내가 너무 감사가 되고 우리가 이 모든 것이 그 시간 속에서 이렇게 흘러갈 수밖에 없는 거.
아멘.
그게 뭐냐 하면 이게 있어요. 어떤 그 이제 초원에 어떤 그 사자나 초원의 호랑이가 이렇게 바람 소리에 놀라지 아니하고 이렇게 있다가 토끼가 지나가도 놀라지 않고 있다가 뭐 멧돼지라도 지나가면 움직이는 것처럼 우리가 이 생명에 흐르는 강 안에 있는 이 교회 안에 있는 여기 있다는 것 존재 자체가 어떤 작은 부정들은 여기에 우리의 발목을 잡을 수가 없더라고요.
아멘.
그래서 내가 끊임없이 교회로 교회로 달려갈 수밖에 없고 내가 그렇기 때문에 끊임없이 끊임없이 우리 교회 누나들이나 형님들을 바라보고 갈 수밖에 없는 사람이 돼 있더라고요. 그래서 마지막에 여기 보면 이 모든 기쁨과 만족이 흐르는 곳에 원만한 인격이 형성되고 풍성한 근원이 공급을 받게 되면 언제나 우리에게 열매가 나온다고 그랬잖아요.
아멘.
그런 것처럼 내가 국화 농사를 지으면서 봄에 이렇게 국화를 심어서 이렇게 보면 그 천둥치고 그 비바람이 칠 때도 국화꽃이 요동치지 아니하고 필 생각도 안 하고 진달래하고 이런 꽃들은 봄에만 되면 서로서로 자랑하려고 금방금방 펴내는데 이 국화는 여름날에도 피지 아니하고 가을날에도 피지 아니하고 있다가 그래서 농부가 너무너무 속상해가지고 니는 왜 안 피노 이렇게 막 하소연할 때 그렇게 할 때 하면 먼 산에는 만산은 홍엽이 져가지고 붉은 단풍이 이렇게 지고 있는데도 이 국화는 그때까지도 예? 정신 그 향기를 내지 않고 있다가 무서리가 확 쳐서 흰 무서리가 국화밭에 확 치면 그날의 국화꽃의 향기가 너무너무 진동을 해서 정말 농사짓는 농부가 그때 그 국화를 수확하는 거예요. 무서리 맞은 국화를 수확하는 농부의 마음이 왜 그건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지금 살아가면서 내 인생의 해석이 안 되고 내 인생에 다른 진달래 꽃, 무슨 꽃 무슨 꽃 봄에 피는 것은 아마 다 지고 피고 다 했는데 나는 왜 아직 꽃을 못 피웠나 할 것이 아니고 정말 꽃이 국화가 마지막 서리가 오고 만산이 푸른 초엽들이 떨어져 나갈 때 그때 국화꽃에 하얀 서리가 올 때 그때 농부는 기다렸다는 듯이 그것을 따서 맛있는 차를 만들어서 공급을 하듯이 우리 인생이 다 무서리를 맞고 어떤 그 과정을 겪으면서 그 교회 안으로 있는 사람은 세상에 아무리 파도가 넘칠지라도 그 방주가 높게 높게 올라가는 것처럼 그런 은혜와 그런 값없는 그 넘침으로 우리가 살아가는 것 같아요.
아멘.
그래서 이 복을, 이 세상에도 없는 이 복을 어디에서 우리가 취할 것이며 어디에서 우리가 발견할 것인가. 이것은 놀라운 비밀이다.
음,
그렇지만 함부로 이렇게 이 밥상을 넣을 자도 없을 것이고, 그렇지만은 나에게 어떻게 이렇게 이 눈을 주셔가지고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온전하게 이렇게 선포할 수 있게 하는지, 또 세상에 일어나는 일들을 어떻게 이 말씀으로 풀어서 세상 사람들한테 공급을 하고 나도 내 실체를 바라볼 수 있고 그릴 수가 있는 사람이 됐는지 너무너무 감사하고, 이 청송에 정말로 멀리서 이렇게 늘 영식이 형님도 오고 세호 형도 오고 기열이도 오고 다 하지만은 그래도 또 멀리서 또 이렇게 그 혜정이 누나도 내가 오늘 처음 봤습니다만은 왜 저 에너지가 어디서 나올까 이 생각을 고민 고민해가 늘 갈망해서 내가 한번 봐야 되겠다, 저 손을 한번 잡아봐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참 오늘 그 예정이 없던 은혜로 기쁨을 맞이하게 되고 그 참 음식도 김밥을 내놨습니다만 미안하고 하여튼간에 참 너무 감사하고, 내가 오늘 아까도 얘기했지만 여태껏까지 나는 꽃만 끊어가지고 여기 내가 올렸는데 오늘따라 이제 꽃이 아니고 요것을 끊어가지고 했는데 마침 또 누나도 좋아하고 하여튼간 이 자리가 또 명도희 누나가 또 이 자리에 오늘 또 오게 되니까 뭔가 이것은 내 뜻이 아니고 하나님의 뜻이구나.
음, 할렐루야. 음, 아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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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하, 음, 아멘.
하나님의 은혜로밖에 해석이 안 되고 내 해석으로는 할 수 없는 거고, 오늘 귀한 사람들이 이렇게 그 7월 7일 석날도 지났지만 7월 7일 끝이 이렇게 좋은 사람들이 이렇게 맺어지, 이게 7월 7석이 아니겠나, 하나님 때가 아니겠느냐.
아,
늘 우리는 우리의 때를 따라가 댕겼지만 우리는 하나님 때를 잠잠히 기다릴 수밖에 없는 사람으로, 그 사람이 얼마나 은혜가 되고 그 사람 앞에서만 내가 온전하게 안식할 수 있는가, 이게 깊이 인식이 되고, 오늘 또 이렇게 너무너무 그 내 생명을 같이 호흡하고 같이 살 수 있는 형제 자매들하고 이 하나님의 찬송을 하고 노래를 부를 수 있다는 게 너무 감사가 됩니다. 주님을 찬양합니다.
아멘.